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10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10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1월 6일 해외 축구 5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브렌트포드 대 울버햄튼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브렌트포드는 이번 시즌 내내 이반 토니의 징계 이탈로 인해 지난 시즌 같은 성적을 내지 못했다. 최근 리그에서는 최하위인 셰필드에도 패하는 등 5연패 중이고 울버햄튼 상대로도 4골을 허용하며 완패했었다. 게다가 아프리카 네이션스컵과 아시안컵 일정으로 인해 전력 누수가 크다. 이란 대표팀의 고도스와 콩고팀의 요한의 위사 등이 자국 대표팀에 합류했기에 루이스 포터와 무파이가 공격을 주도해야 한다. 울버햄튼 역시 1월 A매치 일정으로 인해 전력 누수가 생겼다. 리그 득점 6위이자 팀 내 득점 리더인 황희찬이 한국 대표팀에 합류하며 확실한 공격수를 잃었다. 또 중앙 미드필더인 레미나의 이탈도 있다. 그래도 사라비아와 쿠냐가 버티는 공격진의 페드로 네투가 돌아오며 공격진은 안정적으로 꾸릴 수 있다. 최근 리그 최고의 센터백 중 하나로 평가받는 킬먼도 건재하다. 울버햄튼의 승리를 본다. 브렌트포드의 홈이긴 하지만 울버햄튼은 최근 원정 경기에서 이미 상대를 완파하며 기세싸움을 앞서 나갈 수 있다. 또 무파이 정도를 제외하면 해결할 선수가 없는 홈팀과 달리 울버햄튼은 네투와 마테우스 쿠냐가 최전방에서 공격을 이끌 수 있다. 고메스의 안정적인 중원 장악도 있을 울버햄튼이 승리하고 다음 라운드로 갈 것이다. 이번 경기 울버햄튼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풀럼 대 로더럼 유나이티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풀럼은 지난 주말 경기에서 리그 2위인 아스날에 역전승하며 최근 떨어진 팀 분위기를 끌어올렸다. 징계에서 돌아온 라울 히메네스의 동점골 이후 레이드의 역전골이 터지며 귀중한 승점 3점을 따냈다. 이번 일정에는 나이지리아 대표팀 주축인 알렉스 이워비와 베시 등이 빠지지만 윌슨과 아다라비오요가 공백을 메울 수 있다. 팔리냐와 케어니 등 팀을 이끄는 중앙 듀오도 정상적으로 플레잉 타임을 가져갈 것이다. 로더럼은 챔피언십 최하위 팀으로 FA컵에 오롯이 전력을 다하기 어렵다. 물론 이 경기 이후 일주일의 휴식일이 있지만 박싱데이를 비롯해 쉴 새 없이 달려온 리그 일정상 주축 선수들의 체력적인 부담이 컸다. 최근 3경기에서는 무패를 달리긴 했지만 여전히 최하위라는 점도 걸린다. 이브스와 클루커스 등 핵심 선수들이 벤치에 머물 가능성도 봐야 한다. 로더럼도 최근 모리슨과 레반 등 몸싸움 능력이 좋은 중앙 수비가 상대의 공격 시도를 어느 정도 막아내고 있다.
그러나 시즌 내내 원정 경기력이 아쉬운데 이 경기는 프리미어리그 팀 상대로 나서야 한다. 팔리냐의 중원 장악 속에 점유율을 가져갈 것이고 히메네스와 윌리안이 상대 수비를 공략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볼로냐 대 제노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볼로냐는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우디네세에 덜미를 잡히며 연승이 끝났다. 그래도 다음 시즌 챔스권을 노릴 수 있는 순위를 계속 유지하며 좋은 시즌을 보내고 있다. 최전방 스트라이커인 지르크지는 기회를 골로 잘 연결하고 있고 퍼거슨과 셀레메이커스 등 이선에서 지원할 선수들도 즐비하다. 홈에서는 최근 로마와 아탈란타를 무실점으로 막으며 승리하기도 했다. 제노아는 최근 3경기에서 1승 2무로 무패를 기록하며 중위권으로 도약했다. 그 기간 인테르와 유벤투스 등 강팀을 연달아 상대했는데 안정적인 수비로 무너지지 않았다. 최근 토트넘과 개인 합의에 도달한 센터백 드라구신을 중심으로 데윈터와 바니 등 3백이 상대 공세를 안정적으로 막아냈고 바델리의 중원 존재감도 확실했다. 볼로냐의 승리를 본다. 제노아가 승점 추가를 위해 텐백으로 원정에서 나설 수도 있는 경기다. 그러나 셀레메이커스와 퍼거슨 등 공격 전개는 물론 개인 능력으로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볼로냐 공격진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 모로의 중원 지원도 있을 볼로냐가 승리하고 우디네세전 패배의 충격에서 벗어날 것이다. 이번 경기 볼로냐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메스 대 클레르몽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메스는 최근 리그에서 4연패를 당하며 주춤했다. 그러나 그 기간 상대한 팀이 파리 생제르맹과 브레스트, 릴 등 강팀이었음을 감안해야 한다. 승격팀이긴 하지만 사발리와 반덴케르크호프 등 공격진이 기회를 안정적으로 해결했고 트라오레가 버티는 수비도 탄탄했다. 이 경기는 그들이 잘하는 홈경기고 충분히 쉬고 나서는 경기기에 공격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것이다. 클레르몽은 자메이카 국대 공격수인 니콜슨의 선제골이 터지며 렌 상대로 앞서갔지만 내리 3골을 허용하며 패했고 리그 최하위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비록 다음 리그 경기까지 일주일의 시간이 있긴 하지만 FA컵에 신경을 쓸 겨를이 없다. 알레비냐와 코나테 등 핵심 선수들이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참가차 팀을 떠나 있기도 하고 로테이션을 돌릴 가능성이 충분하다. 클레르몽은 무하메드 참이 공격을 이끌어야 하는데 알레비냐의 공백이 크게 느껴질 것이다. 또 그들이 시즌 내내 못하는 원정 일정이기도 하다. 사발리가 이 경기에 빠지긴 하지만 아소로가 상대 수비를 공략할 수 있고 은도람이 중원에서 경기를 조율할 메스가 우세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토트넘 대 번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토트넘은 브라이튼 원정에서 패하긴 했지만 최근 리그 5경기에서 4승을 따내며 선두와 승점 차이를 6점까지 좁혔다. 히샬리송이 그 기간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나서 안정적인 마무리를 보여줬고 손흥민은 가장 간결하고 효과적으로 기회를 마무리했다. 그러나 전력 누수가 큰 채로 이번 경기에 나서야 한다. 손흥민이 한국 대표팀에 합류했고 파페 사르와 벨리즈는 본머스전에서 부상으로 쓰러졌다. 브레넌 존슨과 브리안 힐 등이 공백을 메워야 한다. 비수마 역시 자국 대표팀에 합류했다. 번리는 이번 시즌 셰필드와 더불어 가장 유력한 강등 후보다. 때문에 FA컵에 크게 전력을 다하긴 어렵다. 물론 이 경기 이후 리그 개시일까지 시간이 있긴 하지만 타이트한 일정에 지친 선수들이 어느 정도 휴식을 취할 수도 있다. 아프리카 네이션스컵과 아시안컵으로 인한 전력 누수는 없는 편이지만 중앙 미드필더 베르게가 이 경기에 나설 수 없다. 토트넘의 승리를 본다. 손흥민과 비수마, 파페 사르를 비롯한 이탈자가 늘어났지만 쿨루셉스키가 징계에서 돌아오고 벤탄쿠르도 돌아왔기에 어느 정도는 전력 누수를 메울 수 있다. 또 최고의 폼을 자랑하는 히샬리송과 쿨루셉스키가 공격진을 이끌 수 있기에 홈에서 번리를 압도할 것이다. 이번 경기 토트넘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